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엔보우 탁상용 무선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USB 충전식이라서 편하게 쓸 수 있고 조절 기능은 초미풍은 없지만 강력한 바람을 느낄 수 있어 완전 시원함. BLDC 모터 덕분에 소음도 적어서 조용한 공간에서도 문제없어. 디자인도 깔끔해서 책상 위에 두기 딱 좋고 여름철 필수템으로 추천할 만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루메나 무선 탁상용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USB 충전식이라 편리하고 BLDC 모터 덕분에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바람을 느낄 수 있어. 좌우 회전 기능이 있어서 한쪽만 쏘지 않고 방 전체에 시원함을 전달해줘. 초미풍 기능은 없지만 서큘레이터형이라 더 시원하게 느껴져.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림. 여름 필수템으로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솔러스에어 테이블팬 선풍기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USB 충전식이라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BLDC 모터 덕분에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바람을 제공하더라고. 초미풍은 안되지만 일반형으로 충분히 시원하게 쓸 수 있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방에 두기에도 딱 좋음. 여름철 필수품으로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